서울과 가까운 부천 지역으로 집을 보러 가셨다가 높은 분양가에 놀라셨나요? 인천 지역으로 발길 돌려서 부평으로 보셨더니 주변에 유해시설도 많고 3억 중후반대의 분양가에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의 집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1호선 동암역을 도보 3분이면 이용 가능한 역세권으로 주변이 조용한 주택가로 자녀분들과 생활하기도 좋습니다. 초중 고등학교도 10분 미만으로 도보 통학이 가능한 학세권도 겸비하고 있고 주변에 산책과 러닝하기 좋은 공원들도 있어서 생활 인프라 부족함 없이 우수한 곳입니다. 제일 좋은 점은 착한 분양가입니다. 현재 할인 분양 중으로 제일 저렴한 호실은 2억 5,800만 원으로 남양세대의 고층 호실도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녀 세대 7층 이상의 고층 세대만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10년 거치되는 상품도 있어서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곳입니다. 현장 방문 예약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